My life for Aiur.
그룹 B조 첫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빨간색 프로토스 변현제 선수예요. 위쪽 변현제, 그리고 오른쪽은 황병영 선수입니다.
다 준비했다고 했습니다.
네.
황병영 선수는 경기를 다 준비했다고 하고,
정찰병력 올라가면서 넥서스 올라간 타이밍까지 봅니다.
네,
게이트 코어 이후에 넥서스.
믿고 그 probe가 정찰을 나가는 거예요.
오, 야. 와!
와,
이거 이 위치 계산하고 있다가 좀 제대로 잡았어요.
네.
예, 아무래도 저 dragoon으로 에스씨브이를 잡는 컨트롤,
지금은 열두 시 방향이다라는 것을 아니까 지상으로 압박하는 척하면서 dropship 올리는 것은
이 선수는 그러니까 다른 선수들처럼 예, 무난한 운영 스타일이라기보다는
오.
이게 해낼지가 관건이겠습니다.
예.
로보틱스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토스
마인 매설 해놓고 있어요. 지금 내려올 만한 길목에
네.
음 그래서 이건 뭐
멀티에서 일하고 있는 본진에서 있어요. 유닛의 부족함은 리버, 리버로 채우기 위해서 지금은 생...
태웠습니다.
반 나누는 것도 예, 고려는 해볼 수 있겠는데
네, 시야에 없어요 여기.
와, 와, 이,
와, 여기 딱 안 보이네요.
네, 여기
와,
<laughs>
위치에서 지금 내려서 마인 매설 해놓고, 와, 이거 마인 매설까지 해놨어요.
여기 입구에다가 마인, 입구에다가 마인. 자, zealot이 죽으면 안 돼요. zealot이 지뢰 해체발이거든요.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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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자, 추가로 데미지 들어갔어요.
자, 그나마도 데려갔습니다.
예, 자,
자, 지금 여기 와, 이 위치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아, dragoon들도 지금 부담스러워할 거예요.
자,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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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어요!
아, 대폭발.
이건, 야, 이거
야, 황병영!
예,
노림수가 제대로 통했습니다.
와, 이거 세기를 박아버리는데, 와!
야, 예, 사실
vulture 안 죽었어요.
와, 와, 와!
와, 지금 no kill.
네, 준비된 황병영.
이건 그냥 vulture drop 올인 플레이였단 말이죠.
네.
네, 들어가면서 여기는 일꾼까지 싹 다 잡아버려. 무시하면서 지금 잡아버리죠.
아, 이거는 감전된 거예요.
와, 이거는 진짜 마인 매설 해놓고요.
예. 정면으로도 가잖아요. 자신 있다.
네,
지금 유닛을 최소한으로 뽑고 심시티로 난입을 막은 다음에 리버로 모든 걸 해결하면서 트리플을 가려고 했었어요.
리버 리버. 네.
그래서 유닛이 부족했는데 본진 안쪽에 그대로 들어갔죠.
오.
dropship 살아있으면은 계속 올 수 있다는 거고 멀티가 마비됐습니다.
네.
어, 팩토리를 늘린 상황에서라면은 지금 만들어내도 되는
오늘 애누리 없이 지금은 다 털어버렸기 때문에 있는 동안 테란은 팩토리 늘리면서 기본 병력을 만들어내면 됩니다. 아, 다시 견제당하면 안 되죠.
자, 위치에 좀 내려놓고,
죽든 말든 들어가는 견제라서 이게
네, 그냥 위로 들어가서 일꾼만 섞어주면 일꾼 숫자 많지 않기 때문에 두 기에, 세 기에, 세 기 끊어내고 자원 채취 못하도록
팩토리 이제 다섯 개까지 예, 지으면서 언제든지 지금은
좀 probe가 잡히기도 했었고, 사실 좀 너무 정직한 드랍이었기 때문에 아, 설마 이렇게 예, 좀 드랍이 올까? 뭐 이런 생각도 했을 것 같아요, 변현제 선수는.
dragoon 전진 배치를 통해서 마인 제거, vulture 제거를. 어우, 이거 한 방은
음, 맞았어요.
들어갔어요. 데미지.
예, 테란보다는 무조건 최소 한두 개 정도는 더 이제 넥서스가 많아야.
그 전에 dropship은 이렇게 제거를 해주는 게 좋고요.
네, 내렸는데 이제 두 기가 들어가서요.
위에.
탱크 위주로 잡아내면서 막아설 수 있다면은 시간은 벌 수 있죠. 기회는 주어질 수 있고 언덕 위에 병력이 많지가 않습니다.
네.
신경 써야 될 것은 리버밖에는 없는데
어, 뭉친
토리보에
어,
곳에 뭉친 곳에 아, 근데
어.
뭉친 곳에!
안 쏴요. 좀 오.
와와와 하나.
아, 이거는
돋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하고요. 자, 눈치챘어요.
예, 이게 이러고 트리플 돌진하면은 트리플 쪽에 지금 아무것도 없거든요. 예, 캐논 하나 있네요.
네. 아, 지금 여기는 들어가서 와 일꾼 좀 솎아줄 수 있어요.
음, 그러면서 정면에 있는 탱크까지 전진 배치.
굉장히 골치 아픈데 탱크 숫자도 많습니다.
여기 레이스 하나가 있어요.
공일업 됐고요.
네.
올라오게끔 상대방을 억제할 수가 없었어요. 이제 게이트웨이가 세 개고 뭐 이런 어떤 그 귀찮은 플레이를 지금 시도를 하려고 하는데요.
네, 지금 다크로.
예, 스캔이 없기를 바라야죠.
네, 지금 리버가 좀 들어가면서 자원줄. 오! 자, 여기서 데미지.
이거는 네, 이거는 데미지예요.
예.
와, 여기서 데미지 들어간다.
다크,
이 주력 병력이.
와,
다크에게 모든 걸 걸었다고 봐야 됩니다.
네, 다크가 좀 있는데 이거 하나에 하나, 둘.
둘.
스캔 뿌려서 일 타 이 피 되나요?
스캔 한 방. 예, 터렛까지 이제 지을 생각해야죠.
아, 둘 다 터졌어요.
네, 본진 일꾼 쓸었고요.
네.
셔틀 아직 리버 살아있습니다.
자, 위로 좀 올라가면서 일꾼 쪽으로 좀 피해를 많이 주고는 있어요.
네, 그래서 트리플 내주고, 예, 내주더라도 혹은 앞마당을 내주더라도
오우, 십육 킬. 네, 여기 셔틀.
이게 comsat을 빠르게 없애고 터렛 없는 틈을 좀 노려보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네. 와, 이게 물량 차이가.
자, 저것만 걷어내면 됩니다. 지금 전진된 위치에 에스피브이가 터렛 이어짓기 해나가면 되거든요.
와!
와,
이야, 많이 터지겠네요.
와, 대폭발!
대폭발.
와, 와, 와.
예, 에스씨브이는 많이 죽였어요.
어? 어?
이게 본진과 이게 앞마당까지 포기하고 comsat 깨고 comsat 깨고 그 다음에 예, 터렛 없는 틈에 다크가 뭔가 분위기를 해결해 줄 수 있으면 진짜 베스트죠.
아니, 스캔. 네. 자, 지금 계속 다크가 왔어요. 네, 레이스 하나 나왔습니다. 자, 지금 계속 붙인 작업 들어가고 있어요. 어떻게든.
예, comsat!
아!
리버는 죽었고
예, 여기 하나.
<laughs>
comsat!
예, comsat 완성되기 전에 지금 들어가 썰고 있는데요.
와, 이거
와, 진짜.
예, 여기는 다시 달아요.
예, 일꾼, 일꾼 전쟁에선 이긴 거예요, 이거.
예, 네, 전진된 전진된 어떤 어, 병력 주변에 터렛 있나요?
네, 일꾼은 굉장히 많이 잡았는데. 네. 자, 여기는
아, 뒤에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이어짓기가 지금 가는 게 보니까
하게 들어오면은 comsat 한 방이 분명히 필요하거든요.
네. 자, 들어가서 썰기 한 방 한 방. 자, 뒤로 빠지면서 지금 다크 comsat comsat 이용한 플레이하고 있어요.
네, 와, 다크. 네, 아, 다 하나 빼고 다 죽었습니다.
네. 자, 여기 하나. 오, 다크 들어가서 지금.
아, comsat으로만.
예, 여기 지금 썰고 있어요.
네,
아예 그냥 스캔 뿌리지 못하도록.
자원이 없어요, 테란도.
근데 여기 터졌습니다.
예, 테란 자원 없습니다.
자, 그럼 다크로.
어, 길, 길 막아놓고, 길 막아놓고.
다크로. 어, 들어가서 지금 싸워요. 자, 스캔 없어요.
아, 좀 넓긴 해요.
스캔 없어요. 뒤에 뒤에
넓긴 해요.
예.
자, 터렛으로
터렛 있죠. 자, 여기서 밀고 있는 병력 병력 양도 지금 꽤 되기 때문에 일꾼이 터져도 이게 인구수에 앞서 나가잖아요.
아, 저 터렛 하나가. 그렇죠. 넥서스 다시 지었습니다.
하는 상황인데 자원줄 쪽에 자, command도 이게 타격을 좀 받아서 좀 처지.
아, 프로토스가 저 이 건물을 못 때리게 만들 수는 있잖아요.
네.
네.
와, 여기 들어가면서 일꾼만 솎아주게 되면 아예 자원 채취가 안 되죠.
그렇죠. 넥서스를 아, 이것도 레이스를 어쩔 수가 없네요.
네. 네, 이거 하나가 좀 들어가 나왔어요.
아, 하나 어쩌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 여기 하나 하나 해결사 해결사.
해결사가.
레이스 레이스.
이야, 이게
와, 이거 레이스 하나.
네.
dragoon 하나 지금 짜내면서 지금 생산했고.
병력이 테란도 전진된 병력이 빠졌어요. 여기서 comsat 따네요. <laughs> 예.
네.
무슨 이런, 아이고!
오.
칠 이렇습니다.
예, 아, 이 테란은 급할 필요 없는데요.
네.
자, 천천히 해도 됩니다.
일꾼.
이것만 오.
아, 마지막 comsat.
예, 여기만 지금 박살 내버리면 예, 못 지어요, 못 지어요.
아케이드. <laughs> 아케이드.
지금 돈이 없어요. 아, 이거 취소.
자, 요것도 마인 있어요.
마인, 저기 마인.
마인. 와! 와!
딱 썰어요.
다시.
자, 저 앞마당에 다.
자, 태우기 아케이드 준비 켜놓고 있고요.
예, comsat 딸 막 자원도 부족해가지고 계속 이제 원거리에서 채취하고 있어요.
네, 여기는 지키자.
네.
와,
아니 이게 병력이 더 많은 속에서도 아, 이거 보유했어요 때리죠.
와, 와.
마인,
오, 야, 야, 야,
아, 마인 드리블.
우와.
와, 마인 드리블.
야, 야, 이게 뭔가요?
야, 마인 드리블.
아, 테란도 지금 돈이 없어서.
예.
네. 어? 자나, 야, 야, 야,
아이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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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Dragoon이
야, dragoon이, dragoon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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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살려야 돼.
공. <laughs>
아, 하나 있네요.
이게 진, 진, 예.
어, 저거 마지막 한 마리 같은데요?
야, 이거 잡히면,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예, 이 주변에는 이거밖에 없습니다.
야, 이거 잡히면,
이게 진정한 일일일 아닌가요? One 셔틀, one dragoon, one dark.
와, 야, 이거 시작됐네요.
야.
어,
야, 변현제 정말, 와, 이거 지금 뭐, 뭐, 야, 지금 술래잡기.
네.
예. 아, 야,
와!
야, 이리 와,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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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갔어요.
아, Dragoon! 야,
야!
야, 이제 돈이 없어서 못 나와요.
이게 게임이 이렇게 흘러가.
네.
어, 이거 뭐 전혀 실수 없이 이게 마인으로 예, 상대방 병력들 다 잡아먹는. 아, 와우, 와우, 와우.
아! 아이고!
야, 마인, 마인, 마인 드리블 해야 돼요.
마인 끌기, 마인 끌기, 마인 끌기 통해서, 예.
오, 마인 드리블 해야 돼요.
그런데 세월이 오래 걸리고, 아.
와, 역대급. 와, 이런 경기가 이런 상황이 나오네요.
야, 가, 어, 어, 같이.
아이고, 에스씨브이 같이 죽었어요?
자, 그럼
자, 그럼 다크 한 개 정도. 그리고 아까
어?
어?
드라, 어?
있어요.
야.
몰래. <laughs> 야,
야, 몰래.
야, 체력 이 남았어요, 체력 이.
와, 이, 이?
예, 십이 원.
예.
어, 예, 적당히 시간 끌면서 돈 벌어야죠. 예,
예.
네.
지금 팔 원씩 벌지만, 자, 오십이 원!
어.
야.
야.
부자예요. 직전입니다. 엘리 직전.
네.
마인으로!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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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대박! <laughs> 야, Dragoon.
와, dragoon으로!
어, 이거, 이거 마지막 병력일 텐데요, 테란도
와, 이거 대박이네.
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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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의.
테란도 병력이 없어요. 근데 dragoon 이,
어, 이거 저기, 그 command
여기 둘.
아, 여기 에스씨브이
왜 저기.
예, 예, 이 시가 더 늘었어.
예.
그냥 무력화 시켜 놓으면은 서로 공격을 못 해요.
오, 다 잡았어요.
그러면은 무승부죠.
예.
자, 여기 걸려요, 걸렸어요. 여기 지금 자원 채취하고 걸렸습니다.
저 변현제는 이거 무승부각을 최고가 최고점이
보고 있어요.
네,
무승부입니다.
네.
예.
그래서 여...
머리 잡아놓고 다크가 썰 수 없는 환경이면
네,
아, 지제.
예.
취재 황병영.
현재 만나면은 황병영이 다 이겨요.
네.
예전 시즌 구 때도 변현제가 이십.